층에는 이제 포켓볼이 있고 일 층에는 이제 쓰리 쿠션 테이블이 있는데, 어, 그 우리나라와 좀 다른 면모가 음식을 팝니다.
당구장 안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직접 요리도 하고 이러면서 서빙도 하고 또 손님들하고 이제 경기도 좀 해주고.
뭐 이제 한국 생활이 길어질수록 힘들겠는데요.
네.
뭐 운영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넘겼을 거예요.
<laughs> 연속 득점을 터뜨리는 초클루입니다.
<laughs> 특히나 그 터키 당구장 가봐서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건, 어, 터키에도 이제 축구에 대한 열기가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종 프로 축구 경기가 열릴 때 이제 스포츠 배팅을 그 당구장 이 층에 좌석이 한 의자만 쫙 한 오십 개의 대형 스크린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해당 지역 팀이 경기를 하는 날, 어, 스포츠 배팅을 하는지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서 단체로 응원을 합니다.
어, 특이하네요.
근데 거기에 입장료를 받아요.
아, <laughs> 그렇습니까?
네, 당구장에서. 그 처음 보는 아주 신기한 광경이기도 했어요.
또 다른 뭐 터키, 튀르키예 문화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아, 일 세트를 뭔가 좀 잘 풀어갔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세트 시작하자마자 삼 연속 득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미세한 힘 조절 뭐 이런 걸 통해서 득점하는 모습들이 나온 걸 보면 초클루 선수가 이제 테이블 파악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네, 좋습니다.
오, 정확해요.
네. 이렇게 이제 강한 타격이 들어가야 되는, 그래야 각도가 나오는 그런 경우에도 저렇게 아주 타격을 통해서 잘 만들어내죠. 그래서 당구 경기가 어, 굴려서만 잘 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강약 조절이 아주 배합이 잘 돼야 돼요. 근데 그 두 가지를 다 잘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대표적으로 그 강약 조절이 잘 되는 선수가 강동궁 선수를 꼽을 수가 있죠.
강동궁 선수도 파워 있죠.
네. 파워 있을 때는 누구보다도 강하게, 또 부드러운 공은 누구보다도 아주 부드럽게 치는, 아, 그런 탁월한, 어, 그런 테크닉을 갖고 있습니다. 자, one bank 걸어치기.
자, 뱅크샷을 잘 시도하지 않았었는데
자, 진행 좋아요. 여기서 회전 좋습니다.
성공합니다.
네.
첫 뱅크샷이죠.
처음으로 뱅크샷이 나오네요. 네.
뭐 시도도 처음이고요. 걸어치기 뱅크샷 성공하면서 자, 초클루 선수 이 세트의 첫 번째 공격 좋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 아니면 뱅크샷을 시도하지 않는군요.
네, 초클루 선수가 일 세트 마지막 이닝 때 오 점을 마무리를 했고 이 세트 첫 이닝에서 또 육 점, 이제 칠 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역시 개막전 때의 초클루 선수의 성적은 역시 적응이 좀 쉽지 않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력을 보면 뭐, 아, 세계적인 선수 맞네 라는 게 이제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죠.
네. 사실 국내 당구 팬들은 이제 월드컵에서 이 선수의 활약을 많이 봤잖아요.
네,
또 우리 선수들과 좋은 경기도 많이 했었고요.
이제는 그때보다도 조금 더 팬들과 가까이 올 수 있는 대회가 훨씬 더 많으니까요.
네.
자, 리버스 이용해서 이런 공도 정확하네요.
깨끗해요. 좋습니다.
네.
어, 팔 득점을 했습니다. 일 세트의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는군요.
네. 물론 이제 세트가 다르고 이닝이 끊겼지만 일 세트 마지막 이닝, 이 세트 첫 이닝 뭐 합쳐서 계산한다면 자, 십삼 점이 연속 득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one bank 걸어치기죠.
걸어치기 두툼하게 처리를 했어요.
자, 약간 두껍게 밀리긴 했는데 됩니다.
들어왔습니다.
네. 자, 뱅크샷 두 개.
야, 뱅크샷 두 개. 그리고 십 득점.
자, 이러면 또 슬슬 욕심이 나는데,
아, 초클루 선수 지금까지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일 세트 마무리 오 득점에 이어서 네. 이 세트 아, 상당히 아깝네요.
자, 옆돌리기 길게 만들어내는데요. 자, 끌림을 끝까지 전달을 해줘서 맞춰냅니다.
성공합니다.
자, 자기 이제 당점이 조금만 올라가도 짧아질 수 있거든요. 확실하게 중하로 당점을 내리고 끌림을 통해서 완투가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자, 중당점 정도 좋습니다.
네. 십일 점에 초클루.
자, 이렇게 이제 새로 합류한 선수들이 경기력이 점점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 자, 지난 시즌 때 조재호 선수가 한 말이 생각이 나요. 이 새로운 선수 정신 차리기 전에 빨리 우승해야 된다고. <laughs>
<laughs> 예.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이 왔잖아요.
네. 점점 점점 우승을 향한 챔피언이 될 확률이 점점 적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경쟁자가 많다는 얘기죠.
네.
초클루 선수 두 개의 뱅크샷을 이 세트에서 터뜨리고 있습니다.
자, 플러스 투 짧게 봅니다.
단장단으로 이어지면서 뱅크샷 기가 막히게 또 들어갔어요.
자, 자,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살짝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laughs> 자, 저 공도 참 저렇게 부드럽게 칩니다. 네. <laughs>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는군요. 뱅크샷 세 개째 박수를 보내주는 김임권 선수입니다.
이 불안 심리가 조금 앞서게 되면 아무래도 공속도가 좀 빨라지거든요. 근데 초클루 선수는 그런 부분이 안 보여요. 공이 어렵든 쉽든 속도가 항상 일정하고 딱 그런 걸 보면 참 어떻게 연습을 해야지 저런 스트로크를 유지를 할 수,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확실히 훌륭한 선수입니다. 횡단샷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어, 이번 이 세트는 쉽게 가는군요.
네, 완벽한 자기 세트를 만들어가죠. 지금 삼 이닝째인데요.
세트포인트 십사 점.
비껴치기 이용해서 빨간 공의 위치가 좀 밀릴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자, 밀리지 않게 최대한 조절을 잘했고 진행 좋아 보이죠?
마무리 한번 돌아서
마무리가 됩니다.
깨끗합니다.
네.
십오 대 영으로 이 세트 완벽하게 승리하는 무랏나시 초클루입니다.
자, 십오 점 경기에서 무려 장타가 두 번 나왔어요. 네. 오 점, 오 점 이상이 장타인데 십 점 오 점입니다.
대단합니다. 네.
이 세트 장타율 백 퍼센트.
그리고 뭐 이 세트는 빨리 끝났네요.
네, 삼 이닝.
십오 대 구, 십오 대 영.